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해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경상남도 교육청도 교육 분야 기념사업을 펼칩니다.
경남의 독립운동사와 독립투사를 새롭게 발굴하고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는 교육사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 정문과 중앙현관을 지키는 가이스카 향나무. 일본식 이름을 가진 이 나무는 정체성이 모호한데도 수형이 아름답다는 이유로 경남교육의 상징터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삼월 일일 이 나무를 뽑아 옮기고 경남에서 자란 수령 오십 년의 소나무를 심은 뒤 삼일절 기념식을 열기로 했습니다.
소나무는 세 그루를 심어서 어, 가운데 어, 큰 나무가 심겨지고 가에 작은 나무 두 나무가 심어서 삼일 운동을 상징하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당시 경남에서는 삼월 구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백칠십구 번의 만세운동에 십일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도교육청은 경남의 독립운동가와 독립운동사를 발굴해 향토 교재로 펴냅니다. 숨은 영웅을 찾는 작업은 이미 경남의 역사 교사들이 시작했습니다.
각 지역에 있는 독립운동사 그리고 독립운동가들을 어, 이야기를 수집합니다. 현장에 나가서 에, 검증을 하고 답사를 하고.
일제강점기 해외에 흩어진 독립운동가와 동포의 후손을 연결하는 작업도 극동과 중앙아시아에서 펼쳐집니다. 고려인 학생들의 한국 방문과 현지의 한국어 교육 지원으로 한민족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독립운동사와 지역의 역사를 교육해 주시고 역사 현장을 체험하는 기회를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년, 경남의 독립운동 역사를 찾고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는 계기를 교육계가 마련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현수입니다.
지난해 진주성 외성이 발굴되면서 학계와 시민들의 비상한 관심을 낳았는데요.
앞으로 진주성 외성 복원은 어디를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지 최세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진주성 촉석문 옆 발굴 현장. 지난해 사월부터 시작된 문화재 정밀 발굴 조사에서는 길이 백십 미터, 너비 육에서 칠 미터, 최대 높이 사 미터의 진주성 외성 일부가 발굴됐습니다. 외성 발굴을 계기로 진주성의 외성을 일부 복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발굴이 시작되었으니까 제대로 한번 발굴해보는 게 이 시점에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간이 한 육 개월 정도는 또 더 연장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진주성은 현재 보존된 내성 부분과 지금은 사라진 외성 부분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외성 부분은 조선 전기와 임진왜란 당시 후기 외성 규모가 서로 다릅니다. 외성 전체는 아니더라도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동문과 동장대를 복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가장 전투가 치열했던 동문은 김시민 장군이 진주대첩에서 왜군의 탄환을 맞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조선 후기 성을 다시 쌓으면서 동문 대신 들어서게 된 동장대 역시 진주성의 역사를 스토리텔링할 수 있는 중요한 유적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아마 발굴을 하면은 그 왜병들이라든가 조선군들이 사용했던 그, 그 병기류라든가 시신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마 발굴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현재 발굴된 진주성 외성 일부를 보존할 것인지, 진주대첩 기념광장 조성사업 계획을 어떻게 수정할 것인지 중론을 모으는 것도 과제로 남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보증금과 월세에 허덕이는 청년 자취생들을 월세 난민이라고 부를 만큼 청년 주거 문제가 심각한데요.
청년들이 집을 나누어 쓰면서 임대료를 아낄 수 있는 공유주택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신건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부산의 한 대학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 임대료 삼십만 원이 시세지만 대학생 지은 씨는 이곳에 보증금 백만 원에 월 이십만 원만 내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 명이 한 아파트에 살면서 거실이나 화장실 같은 공간은 함께 쓰고 각자의 방은 따로 쓰는 공유주택이기 때문입니다. 부산시가 운영하는 이곳은 임대료는 고시원과 비슷하지만 주거 쾌적성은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높습니다.
혼자 살 때는 나가는 돈이 아무래도 지금보다 두 배고, 그리고 같이 사니까 어, 먹을 것도 같이 나눠 먹을 수도 있고.
부산시는 대학가나 역세권 인근의 임대주택 백사십삼 채를 공유주택으로 바꿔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도심의 골칫거리인 낡은 집이나 빈집을 깨끗하게 고쳐 공유주택으로 임대하는데 빈방이 없을 만큼 인기입니다.
보증금도 백만 원 내외로 저희들이 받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부담도 없을 뿐더러 뭐 절대 뭐 어떤 그 떼이는 염려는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유주택에 입주하려면 부산시나 부산도시공사 등에 신청한 뒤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자격 요건은 부산에 거주하는 대학생과 삼십구 세 이하 사회초년생으로 제한됩니다. 부산시는 공유주택과는 별도로 행복주택 등 청년을 위한 주택 일만 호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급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입니다.
명절이 지나고 나면 음식 준비와 장거리 운전 등으로 허리나 무릎 통증 심해지는 분들 많으시죠?
명절 때마다 찾아오는 척추와 관절 통증, 예방과 대처법을 박수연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즐거운 설 연휴지만 음식 준비하랴 장기간 운전하랴 몸은 쉴 틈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명절 이후에는 허리나 무릎 통증이 부쩍 심해지는데요. 울산에 사는 쉰일곱 살 이금숙 씨도 통증이 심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시골에 간다고 운전을 한 두세 시간을 타고 가니 목과 허리가 너무너무 많이 아팠고요. 음식을 할 때도 다리가 땡겨갖고.
그렇다면 척추 관절 통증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최소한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어, 휴게소에 들리셔서 어, 허리 스트레칭과 무릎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바닥에 앉아서 요리를 하시게 되더라도 어, 오십 분에 한 번씩 일어나셔서 자세를 바꾸면서 어,
장거리 운전 시 좌석의 각도를 백십 도 정도로 맞추고 엉덩이를 최대한 좌석 안쪽으로 밀착해 앉는 것이 좋고요. 음식 준비는 식탁에서 하거나 좌식 의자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평소 관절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온찜질을 해주면 뭉친 근육이 풀려 도움이 됩니다. 허리나 손목을 삐끗해 관절이 부었을 때는 냉찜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신욕으로 척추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효과적이고 만약 연휴 이후에도 통증이 일주일 넘게 지속된다면 병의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날씨와 생활 박수연입니다.
오 일간의 긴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유난히 피곤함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전까지는 하늘빛도 다소 우중충하겠습니다. 경남 북서 내륙으로는 빗방울이나 눈이 살짝 날리는 곳도 있겠고요. 오후부터 다시 맑아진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날씨가 추워집니다. 오늘 창원의 낮 기온은 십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이 추위는 주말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찬바람을 타고 미세먼지도 살짝 유입되는데요. 오늘 새벽에 국외 오염물질이 유입되면서 중부지방의 먼지 농도가 높아지기 시작했고요. 오후에는 경남을 비롯한 남부지방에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다시 맑아지겠고요. 대기는 또다시 메말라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사 도에서 많게는 십 도 이상 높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모두 영상권으로 출발하는 가운데 해안 지역은 십 도 안팎까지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도 십 도 안팎에 그치면서 지금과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함양 팔 도, 산청이 구 도로 출발해서 낮 기온은 각각 칠 도와 팔 도에 그치는 등 지금보다 기온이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에도 오늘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이 추위는 다음 주 초반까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는 비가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한국은행 경남본부가 지난 설을 앞두고 경남 지역 금융기관에 공급한 화폐는 사천사백십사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광역협력권의 산업 육성을 위한 기술개발과 기업 지원 사업 모집 설명회가 오는 십삼 일 창원과학기술진흥원에서 열립니다. 볼보 건설기계가 업계 최초로 전기로 움직이는 소형 굴삭기와 소형 휠로더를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옛 두산엔진인 에이치에스디엔진은 현대중공업의 대우조선해양 인수 영향은 자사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 기업들이 미국과 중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를 낮춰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비엔케이 금융연구소 동남권 연구센터는 보고서를 통해 동남권은 미국과 중국을 상대로 자동차와 석유 제품, 자동차 부품 등 세 가지 품목이 최근 오 년 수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소는 앞으로 미국과 중국 모두 경기 둔화가 예상돼 인도와 아세안 등 성장 지역에 대한 시장 개척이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특히 체질 강화를 위해 품목을 다변화하고 수출 지원 체계도 고도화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합천 창녕보가 오늘부터 수문을 올려 다시 물을 가두기 시작하기 때문에 낙동강 수위 상승에 따른 주의가 필요합니다. 낙동강보 관리단은 합천 창녕보 담수를 시작해 현재 사 점 구 미터인 수위를 오는 이십 일 구 점 이 미터까지 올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합천 창녕보 주변 월동작물 재배 농민들은 지하수 취수를 위해 담수를 요구하고 있지만 환경단체들은 보를 개방해 환경이 살아나고 있다며 완전 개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오늘부터 신임 사장을 공모합니다. 엘에이치는 박상우 현 사장의 임기가 다음 달 이십사 일로 끝나면서 오늘부터 십오 일까지 신임 사장 공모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치 임원추천위원회는 후보자 검증과 면접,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등을 거쳐 다음 달 중 신임 사장을 선임할 예정입니다.
탈핵 경남시민행동은 성명서를 통해 신고리 사 호기 운영 허가를 즉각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탈핵 경남시민행동은 신고리 사 호기 운영 허가와 관련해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 아홉 명 가운데 네 명만 참석해 의결했다며 졸속 허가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신고리 사 호기는 안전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며 정부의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남해군이 이순신 순국공원 안에 캠핑장을 개방하고 시설을 관리할 민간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남해군은 이순신 순국공원에 조성된 노량해전 캠핑장을 본격 운영하기 위해 오는 십삼 일까지 자산관리공사 온라인 공매 시스템인 온비드에서 가격 입찰한다고 밝혔습니다. 노량해전 캠핑장은 화장실과 샤워실, 급수시설과 주차장 등을 갖추고 있으며 삼천백구십여 제곱미터에 십팔 면 정도 야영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박항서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자신의 고향인 산청군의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박 감독은 앞으로 베트남 관광객 유치와 산청 농특산물 홍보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산청군은 박 감독의 고향인 생초마을을 베트남 마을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직업계 고등학교 신입생 모집에서 사상 최고 미달이 발생하자 경상남도 교육청이 직업계고 활성화 대책을 전담하는 팀을 꾸렸습니다. 최소 일 년간 운영될 전담팀에는 도교육청 직업교육 담당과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직업계고 관계자 등 십여 명이 참여합니다. 지난해 말 도내 직업계고 서른다섯 곳의 신입생 일 차 모집 결과 스물다섯 곳에서 정원 구백여든여 명의 미달이 발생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정, 경부울 광역교통체계 구축 계획을 밝혔습니다. 경남도는 올해 종점 교통정책으로 간선도로의 버스 전용 차로를 운영하는 간선 급행버스 체계 도입과 광역 환승 할인, 환승센터 등의 광역교통체계 구축을 제시했습니다. 또 도내 쉰여섯 개 버스업체를 대상으로 근로시간 단축 영향을 분석해 경남형 교통체계를 개편합니다. 경남도는 저상버스 삼십이 퍼센트 도입 목표 달성과 오지, 벽지 주민을 위한 브라보 택시 확대도 추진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